안녕하세요. 잠자는 군냥입니다. 오늘 금요일에 버프를 받아서 <laughs> 깰 수 있을지 가봅시다. 아, 안되나? 희귀 무색카드. 저주받는 거는 너무 힘들고. 아, 그냥 무작위야? 다시 리하는 게 빠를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사신이 엄청난 걸 가져다 줄지도 몰라. 가봐. 그냥 포기는 일러. 아직 몰라. 갑자기 불분기 피버가 터질 수도 있잖아. 아직 모르는 거야. <laughs> 내 인생이 그래. <laughs> 내 인생이 그래. 어쩔 수가 없어. 끈기로 지우, 지워야 되겠지? 난타 두 개 가져가는 것보다. 아, 난타 두 개 가져갈까? 아니야, 끈기로 지우자. 기생충? 가져가? 난간극복 들어야 되는데? 오케이. 와! 아니야, 아니야. 초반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야. 날 화나게 하네. 아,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오케이. 난간극복 두 장? 두 장 괜찮아. 오, 진짜 잘, 잘 잡았어. 두 장 괜찮아. 굉장히 좋지. 내 돈! <laughs> 절대 안 놔줄 거야. 아, 아니야, 난타. 난타 강해졌어. 좋아. 약화? 아니야. 오케이. 어, 아. 진정한 끈기. 좋았다. 아, 체력 조절이 돼, 그냥. 이십 대에 내가 맞추려고 안 해도 알아서 맞춰져, 체력이.
무시 못해. 오케이. 재련해. 그리고 불분기 올려. 오케이. 사신 쓰지마. 지금 사신 쓰면 큰일나. 오케이. 오케이. 화상 지우고. 난타. 타격. 아, 수비 괜찮을까? 구, 이, 십팔? 괜찮아. 오케이. 지우고. 이거 써놓자. 오케이. 와, 됐어. 후. 무적. 무적 하나 가져가자. 오오오, 오, 고통의 표식. 전용 카드잖아, 전용 카드. 아, 어딜 가도 엘리트야. 아, 엘리트 안 만나고 싶어. 아, 얘는 진짜 잡기 편하지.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저걸로 저주 없앨 것 같은데. 뭐 줄까? 교본?
아, 회복하자. 회복 thank you. 덱에 있는 카드 복제할 만한 거. 불품기 복제해야 될 것 같은데? 불품기 한 장밖에 없어갖고 딜이 너무 낮아. 이게 한 삼십, 사십 되면 미쳐버리는데 불품기도. 사신. 오! 오! 기사회생? 기사회생이지. 아, 기사회생 좋지. 아, 좋았다. 잘 나왔다. 아, 점점 마음에 드는데? 잠깐만. 잠깐만, 그냥 입꼬리 올라가지 마. 가만히 있어. <laughs> 가만히 있어. 집중해. 아직, 아직 깬 거 아니야. 집중해. 아, 이거 먹으면 진짜 너무 좋은데. 심호흡? 심호흡은 괜찮다. 심호흡 한 장에 일단 제거하자. 타격 제거해. 수비를 제거할 걸 그랬나? 한 장당 칠, 이십 방어도 두 장 뽑습니다. 오, 진화. 이럴 때 쓰이는 카드지. 어둠의 포옹 가져가자. 와, 얘네였구나. 잡았다. 와, 생각보다 쉽게 잡았어. 그냥 제거하는 게 낫겠다. 수비는 제거할 수 있으니까 타격을 제거를 하자. 수비는 제거하기 쉬우니까. 아, 뭐야, 하나 더 있었네? 다행이야, 좋은 거 없어. 다행이야. 다행이야, 좋은 거 없어. 광폭화? 와! 오, 불타는 조약 없지? 좋았다. 휴식해. 잔혹성? 잔혹성 생각해봐야 되는데. 아, 아까 그거 남길걸. 오케이. 와, 너 또 때려? 그만해. 그만 때려.
아, 진화 먹어야 돼. 이건 안 돼. 와, 씨. 괜찮을까? 이거 하나 써놔. 부상 돌리게. 오케이, 좋아. 기사회생. 일단 불타는 조약을 쓸까? 잠깐만. 하나, 둘. 오케이. 그럼 하나. 혹시 모르니까 하나 아껴. 오케이. 그래서 기사회생. 그리고 다시 다 뽑아. 오케이. 여기서 난간극복에 심호. 아, 안 나왔네. 와, 기사회생 드로우 미쳤다. 오케이. 무적 하나 써주고. 난간극복 두 장이지? 오케이. 아, 이건 안 돼. 룸피라미드도 안 되는데. 버려야 되는데 무조건. 이거밖에 가져갈 게 없네. 아, 파워카드? 잠깐만, 파워카드 많이 없을 텐데. 하나, 둘, 셋, 넷, 네 장? 네 장은 괜찮을 거야. 아, 엘리트가 너무, 아, 엘리트가 너무 마음에 걸려. 어딜 가든 엘리트가 두 마리씩 있어. 잡았다. 유령 갑옷 아니야, 필요 없어. 저게 방어도 더 높아. 됐다, 잡았다. 잡았다. 하, 파괴? 아, 파괴로 기사회생 써주면 난리나. 안돼. 위협 가져가자 차라리. 어둠의 족쇄? 쓸 수 있으면 써보자 한번. 어둠의 족쇄 타이밍만 잘 맞으면 진짜 좋을 텐데 저거.
아, 어디로 가야 베스트일까? 아, 열로 가야 돼, 열로 가야 돼. 아, 아, 왼쪽으로 갈걸. 아, 아, 여기서 체력 유지 잘해야 되는데. 오케이. 무만 돌진? 영혼도 했다. 그나마 낫나 얘가? 오케이. 내가 때리는 것보다 이걸로 때리는 게 훨씬 이득이니까 체력 아끼는 게 베스트야. 혈압 가져가자. 얘를 잡는 게 낫겠지? 얘 왼쪽으로 가자. 휴식 한번 하고. 아, 됐다. 가시. 민첩보단 강철 정수지. 아, 장화? 아, 장화 좀 그래. 여기서 휴식해. 오케이. 아, 고통, 고통은 너무 무모한데? 강화를 하자. 강화해서 이득 볼 게 포옹. 이거는 십오? 우와, 십오 미쳤는데, 십오면. 포옹. 포옹하자. 아, 됐다. 아, 얘네 하필이면, 와. 죽여! 잡았다. 배달한 너무 늦어. 아! 와, 제발 산 넘어 산이야. <laughs> 아, 오케이, 됐다. 휴식이 낫겠지? 재련 뭐 할 거 있나? 재련. 기사회생 재련? 아니면 전 불타는 조약? 기사회생? 칠방어도? 한번 해보자.
일단은 판금갑옷에 가시까지 끼고 잔혹성 쓰지마. 불타는 조약으로 땡기자. 불뿜기, 수비, 수비. 오케이. 잔혹성 쓰지마. 오케이. 어둠의 족쇄는 지금 쓸 게 아니고 심호흡, 포옹에 끈기로 이거 태워. 오케이. 진화 써야 돼. 어쩔 수 없는 것들은 써. 이건 딜을 맞더라도 써야 돼. 혈안에. 오케이. 사십 먼저 쓸 걸 그랬어. 절대로 저거 맞으면 아플 것 같은데. 오, 기사회생! 이거 하나만 더 써. 무적이 아깝긴 한데 기사회생 써야 돼. 오케이. 와, 너무 잘 나왔다. 난간극복 다시 모으면 되지. <laughs> 저주 다시 모아. 할 수 있어. 상태 이상 다시 모아. 금방 모을 수 있어. 오케이. 그럼 일단은 불타는 조약으로 끈기 이제 지우자. 끈기 지우고. 아, 제키엘님 아직 안 죽었어요. 난간극복, 심호흡, 불타는 조약으로 부메랑 지우고 난관, 난관 한 장 더. 오케이, 넘겨. 아, 이거 좀 셀 것 같은데. 잠깐만. 난타, 난관, 심호흡, 기사회생. 오케이, 족쇄. 아, 족쇄! 아씨, 족쇄 일부러 안 쓰고 있었는데 이것 때문에. 아씨.
분량이 바보다. 근데 안 나온 건 어쩔 수 없잖아. 족쇄 써버려. 오케이. 나와라. 두 장만 나오면 돼. 아! 와, 깼다! 와. 와. 오케이. 깼어. <laughs> 아, 아, 깼다. 와. 와, 우주바보님 깼죠? 어때요? 군냥이 좀, 좀 괜찮아? 군냥이 방송 좀 괜찮나요? 이 정도면? 아, 몇 번이나 하는 거야? 오케이를. 오케이. 지금까지 잠자는 군냥이의 슬레이 더 스파이어 게임 방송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지금 이 늦은 밤 네 시간 반 동안 <laughs> 군냥이로 추진되었던 거. 다음 주 월요일날 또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군바! 빠이!